점점 점점 빨간색, 노란색. 그럼 우리 오늘 초록색 나뭇잎 나무 만들까? 아니면 여러 가지 알록달록 옷 입고 있는 나무 만들까?
선생님이다. 알록달록. 알록달록.
뭐가 좋겠어?
알록달록.
여름도 지났어.
추워.
이제 뭐야?
추워. 눈 오는 가을 되면 엄마
눈, 오, 눈 오는 겨울 전에.
선생님 가을 오면 가을 오면 엄마 생일이라면서.
가을이에요, 맞아요. 그래서 어, 얼마 안 남았어?
와.
알록달록
오, 예쁜데 색깔이? 어. 자, 이따가 나무에다 붙여주면 진짜 예쁘겠다. 우와, 울긋불긋한데?
엄마
어, 멋있다.
어.
선생님
예뻐, 예뻐, 왜?
어, 벌 친구네, 걔는.
알.
벌 친구.
나도 벌 들어줘.
그래야지 이따가 나무에다 붙일 수 있으니까. 오, 예쁘다. 나비. 나비 붙이면 예쁘겠다.
나도 나비. 라비 여기 다른 생겼나?
어?
여기.
어, 어, 그렇게 만들었어? 그래, 거기다 잘 버려.
잘하네.
어, 무당벌레 멋있다.
뒤에 벌써 시아야? 다 했어? 꼬리 잘랐어?
잘 버려, 그냥.
소리도 잘라.
어, 매미는 없어.
어.
<laughs> 왜, 매미 없어서 속상해?
우리 집에 매미, 나 매미, 매미 들어봤는데.
아, 매미?
네.
아, 매, 매, 매.
매미는 매미.
그치.
날개를 잡고 갔는데.
그러니까. 엄청 용감하네.
나는 매미를 만들 수 있어.
해볼 수 있는 곤충들을.
만들면 안 되니까 나 벌을 만져야겠다.
아, 진짜?
시아야, 뒤에 보자.
나 벌을 만져야겠다.
응.
나 벌을 만져야겠다.
어, 예서, 왜? 뭐라고, 예서야?
벌 만질 수 있어?
어, 나뭇잎이 점점 예뻐지겠다, 예서야.
맞아. 꼬리.
난 벌을 못 날아가서
역시 오리기 배장군.
잘랐어요. 이제 한 개만 더 잘라내야 될 것 같아.
어, 진짜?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어, 역시 지은이, 아, 너무 잘 어울린다.
얘가 다 했어. 잘하고 있어.
근데 길이
우와, 이만큼 오렸어? 엄청 많이 오렸는데? 그래, 맞아. 이렇게 접으면, 어, 저 더 예뻐져.
꼬리 잘라?
어떻게 알았어, 이거?
잘한다.
아, 선생님 알려줬어?
이만큼 오렸어.
이만큼 오렸어? 우와, 진짜 많이 오렸는데? 와, 무당벌레. 너무 귀여운 거 아니니? 이거 예서가 오린 거야? 예서 엄청 많이 오렸다. 어, 잘 어울린다, 너희들.
이렇게 하면 한 권 접으면 두 개가 나오잖아.
세 개씩 더.
아,
세 개 너무 무거워서 힘들 수도 있어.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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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어, 역시 가위질 너무 잘한다, 너희들.
정말 이거 만들기 재밌.
만들기 재밌어? 어, 역시 시야, 어? 너무 빠르, 잘했는데? 음.
근데 이렇게 어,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서 하나만 더 이렇게.
어,
그래서 이렇게 조금만 붙이는 거야.
어, 많이 오렸다.
이렇게 일곱 번 붙여주면 하나, 둘, 넷, 다섯.
예서야. 어, 끝.
선생님, 저 봐봐요.
그렇지.
아, 우리 시야.
저는 벌써 이만큼 하겠어요.
해야 얘가 다 했어?
어, 그래.
이거 지인이.
어, 어. 아, 예쁘다. 어? 색깔을 이렇게 좋아하니, 맞춰서 하니까 더 예쁘네. 많이 있으니까 잘못된 거는 안 써도 돼.
네, 뚜유들라고 같아요.
응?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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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다 했어, 여기?
며, 며, 며. 어,
엄마도 버리고.
어, 나 이제 네 개만 우리만 끝이야.
어.
야? 야가 뭐야? 야는, 야는 나,
야호, 야호 아니야? 산에 올라가면 야호 하잖아.
야는 나쁜 일이잖아.
여기 됐어? 쓰레기 정리하고 손 줘.
네?
우와, 와, 진짜 잘 접었다.
나뭇잎 됐네. 어, 다른 것도 또 해.
그래, 이게 접으니까 더 입체적인 것 같아.
잘하네.
너무 많아요.
많이 붙이면 더 예뻐진대.
쓰레기가 너무 많아.
이거는 나만의 나무잖아, 그치?
선생님, 나무 하나만.
응.
나 이제 나 개다.
<laughs> 뭐 한 거야? <laughs> 뭐 한 거야?
날개를 달라고 줬어요.
어? 유후 그런 거야, 유후?
날개 달라고. 뿅뿅뿅.
어, 어, 그래.
다른 것도 하고 있어? 안 접어. 그렇지. 안 접고 이렇게 위로 한번 접어. 뒤집어.
어,
이렇게 뒤집어.
이 겹쳐지만 남았다. 어, 어, 알싸가 돼버렸네.
엘사가 돼버렸다고?
됐어.
또 접어.
Let it go.
<laughs> Let it go. 그랬어?
펼쳐봐.
내리고, 내리고, 내리고,
어, 나뭇잎. 맞아, 나뭇잎.
내리고,
안 접어.
하나 많이 많이 될 거야.
올려. 그다음 뒤집어
빨리 못 들어.
계단 엎드려서 맞아. 나 약속 안 지냈어, 아까.
우와, 멋있다. 이야, 너무 바다 화려한데? 응?
왼쪽이 엄청 크다.
아, 나도 여기서 놀고 싶다, 얘들아.
왼쪽이 엄청 크다.
어, 왼쪽에 붙여줄까?
아, 진짜? 어, 야, 너무 화려한데, 이거?
저 아까는 이거 나무 봤어요.
어, 너무 잘했다.
어, 집으로 가서 나무 봤어요.
어?
생겼어요.
이거 제일 잘 보이는 곳에다 붙여줘야 되겠다.
많았어요. 선생님, 아까 마미 있어요, 마미.
많이 있어요?
많이
어떤 게, 어떤 동물이 제일 마음에 들어? 어떤 거?
이거 붙였지.
아, 이거?
예쁘라고. 예쁘지?
그래, 너무 예쁘다.
선생님,
야, 바닥에 도토리 있으니까, 어? 성민아, 어, 색깔을 좀 진하게 칠해줘, 그치? 어. 색깔을 좀 다양하게 칠해도 돼.
선생님, 이거
아, 우리 예서야 너무 예쁘다, 이거.
사장님, 이거 무서워요.
수민아.
안 돼요.
어, 왜 안 돼?
우리도 가야 하잖아요.
같이 가면 되지.
싫어요.
<laughs>
아, 땡이는 너무 커서 안 돼요.
아니.
아, 나 너무 커서 안 돼?
여기 들어갈 수 있어?
아, 아.
안 돼, 왜 안 돼? 어?
아, 아, 안 된대.
그냥 여기까지 붙이고
아, 아, 나도 여기 들어가고 싶은데.
안 들어가도 돼요. 들어가도 돼요.
아, 잠자리, 와, 뭐야?
들어가도 돼요.
사마귀가 잠자리 잡아먹으면 어떡해?
들어가도 돼요.
어, 다 했어, 우융이?
들어가도 돼요.
오, 멋, 어, 멋지다. 바닥에다가 이거 붙이니까 더 예쁘다.
이거 갖고 와, 하나. 어, 이거 갖고 와서 붙여.
어, 그치. 어이구, 무당벌레 잘 그린다.
선생님은 어디서
응? 붙이고 싶은데 붙여.
얘는 고구마 붙이고.
내가 붙일까? 여기다가 붙일지?
고민이야, 어디다 붙일지? 그래, 거기다 붙여.
원장 선생님!
어.
이거 니랑 가지고.
아, 친구들하고 먹으려고? 이야, 동물 친구들 엄청 많이 있네.
커요.
엄청 커요?
또 가봐야
우와, 진짜 멋있다.
이만해. 저기 가봐.
다 했어, 리나?
어, 시아야, 여기 뭐야, 얘 개구리, 개구리인가?
이거 엄청 커요. 저기 엄청 커요.
어? 어, 여기 나뭇잎에 올라간 거야?
어, 진짜.
얘 나뭇잎 먹고 있어. 시아가 여기 나뭇잎 갖다 줬어. 여기 나뭇잎 먹고 있잖아. 어?
선생님,
어.
어, 갖고 와요. 여기 붙여요.
여기, 여기다가, 어, 여기 나중에 여기다 새 만들어갖고 여기다 넣어줘도 되겠다.
여기 바닥에도 붙여줘.
어?
엄마 선생님, 내일 감자 피러 간다며요.
어. 내일 감자 캐러 간다고?
자꾸 감자 캐러 가냐고 물어봐.
아, 감자 아니고 고구마 캐러 갈 건데.
얘 떨어지는데?
엄마한테 보여줘야지.
엄마한테? 엄마한테 보여줄 거야?
네, 여우도요. 고구마 간다 데려가요. 그리고 여우도요.
왜? 고, 고구마를 심었으니까 캐러 가야지.
그리고 여우도요.
어.
차 타고 가요, 걸어가요?
어, 차 타고 오 분만 가면 돼.
그리고 여우도요. 아, 오 분 간대. 아, 졸리.